안녕하세요. 살림팁입니다. 오늘은 식초를 활용하여 샤워기 헤드와 호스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꿀팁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. 끝까지 시청하시고 시간 나실 때 활용해보세요. 자주 사용하는 샤워기이지만 샤워기의 습한 환경 때문에 많은 세균이 번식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식초를 활용하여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. 우선 샤워기 헤드와 호스를 분리해주세요. 몽키나 스패너가 있다면 호스 연결 부위를 돌려 간단히 분리할 수 있습니다. 만약 몽키나 스패너가 없다면 가위를 활용하여 손잡이 부분을 꽉 잡고 돌려 분리해 주시면 됩니다. 세면대에 샤워기 헤드와 호스를 놓고 식초를 종이컵으로 한 컵 부어줍니다. 그리고 물을 적당량 넣어주시면 됩니다. 식초는 산도가 높아 물에 희석하여 사용해도 그 효과가 탁월하여 샤워기와 호스 내의 세균을 잡아줄 수 있습니다. 30분 정도 기다린 후 물로 헹궈주세요. 추가로 더 강력한 살균과 청소를 원하신다면 샤워기 헤드와 호스를 세면대에 두고 따뜻한 물을 부어주세요. 과탄산소다를 두세 스푼 넣어주세요. 이때 환기와 마스크는 필수입니다. 이렇게 물을 먼저 붓고 과탄산소다를 넣어주면 기체 발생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. 30분 정도 기다려주세요. 샤워기 헤드와 호스에서 나온 묵은 때를 관찰할 수 있습니다. 물을 버리고 사용한 칫솔에 치약을 발라 샤워기 헤드와 출입구를 구석구석 청소해주세요. 치약을 사용하면 연마제 성분을 통해 물때까지 깔끔하게 제거해 줄 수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호스와 호스 출입구도 청소해줍니다. 시간이 없다면 식초나 과탄산소다 중 하나만 선택하여 진행해 주셔도 됩니다. 정말 깨끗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식초와 과탄산소다를 활용하여 샤워기 헤드와 호스를 깨끗하게 청소하는 꿀팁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무료이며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 감사합니다.